성형외과 전문의 박서진 외모 변화, 단순 다이어트는 순진한 착각. 진짜 이유 분석 화제. 최근 물오른 인기 트로트 가수 박서진, 외모 변화 두고 온라인 갑론을박 뜨겁다. 최근 폭발적인 인기를 누리고 있는 트로트 가수 박서진 씨의 눈에 띄는 외모 변화를 두고 온라인상에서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다. 발단은 한 성형외과 전문의가 박서진 씨의 외모 변화가 단순한 다이어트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렵다는 의견을 공개적으로 밝히면서부터다. 박서진 씨의 팬들은 그의 꾸준한 운동과 철저한 식단 관리의 결과라고 주장하는 반면 해당 성형외과 전문의는 과거 사진과 최근 모습의 정밀 비교 분석을 통해 체중 감량만으로는 설명하기 힘든 미묘한 얼굴 윤곽의 변화가 분명히 존재한다고 강조하며 모든 변화를 단순한 다이어트 효과로 치부하는 것은 순진한 생각이라고 일침을 놓았다. 특히 이 전문가는 단순한 추측성 발언이 아닌 과거 졸업사진부터 최근 고화질 무대 영상까지 다양한 자료를 면밀히 검토한 결과를 바탕으로 주장을 펼쳤다는 점에서 더욱 큰 파장을 일으키고 있다. 시기별 사진 분석 통해 구체적인 변화 지적. 팬 vs 전문가 의견 충돌. 논란의 핵심은 해당 성형외과 전문의가 마치 과학적 분석을 하듯 시기별로 정리된 박서진 씨의 사진 자료를 토대로 눈, 코, 턱선 등 얼굴 여러 부위에서 나타나는 구체적인 변화를 상세하게 지적했다는 점이다. 예를 들어 코의 콧대 높이와 곡선, 눈매의 라인, 그리고 턱끝의 각도 등이 과거와 비교했을 때 뚜렷한 차이를 보인다는 것이다. 이러한 의사의 주장이 알려지자 박서진 씨의 팬들은 즉각적으로 강하게 반발하고 나섰다. 팬들은 우리 가수가 데뷔 초부터 얼마나 꾸준히 자기관리를 해왔는지 제대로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단정짓지 말라며 격앙된 반응을 보였다. 반면 일부 누리꾼들은 전문가가 이 정도로 구체적인 자료를 제시하며 이야기하는 것이라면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지 않겠느냐는 조심스러운 의견을 내비치기도 했다. 이처럼 상반된 의견들이 팽팽하게 맞서면서 팬 커뮤니티와 SNS 댓글창은 뜨거운 논쟁의 장으로 변모했다. 연예인 외모 변화, 늘 뜨거운 감자. 사회적 논의로 이어질까? 사실 연예인의 외모 변화는 늘 대중의 뜨거운 관심과 논란의 대상이 되어왔다. 가수, 배우, 방송인 등 대중에게 노출되는 공인들의 이미지는 단순한 실력뿐만 아니라 그들이 풍기는 시각적인 요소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특히 최근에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과거 모습과 현재 모습을 비교하기가 훨씬 쉬워졌고 인터넷과 소셜미디어의 발달로 인해 과거 사진이나 영상 자료를 빠르게 찾아볼 수 있게 되면서 이러한 논쟁은 더욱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다.
이러한 상황에서 이번 박서진 씨의 사례처럼 성형외과 전문의가 공개적으로 특정 연예인의 외모 변화에 대해 단순 다이어트로는 설명할 수 없다고 지적하는 것은 더욱 큰 이슈를 불러일으키기에 충분하다. 해당 전문의의 주장에 따르면 박서진 씨의 얼굴 전체적으로 체중 감량으로 인해 윤곽이 갸름해진 것은 분명하지만 단순히 지방 감소로 인한 자연스러운 변화의 수준을 넘어 특정 부위에서 의도적인 변화의 흔적이 엿보인다는 것이다. 뼈 구조, 연골 변화는 다이어트만으로 어려워. 의학적 분석의 쟁점. 일반적으로 사람의 얼굴은 체중이 감소하면 볼살이나 턱 주변의 지방이 빠지면서 갸름해지는 변화를 겪게 된다. 하지만 코의 높이나 모양, 눈매의 라인처럼 뼈 구조나 연골 자체가 관여하는 부위는 체중 감량만으로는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이 해당 성형외과 전문의의 지적이다. 이 발언이 더욱 쟁점이 되는 이유는 박서진 씨 본인이나 소속사 측에서 성형이나 시술 관련 언급을 단 한 번도 공식적으로 밝힌 적이 없기 때문이다. 팬들의 입장에서는 박서진 씨가 데뷔 초부터 꾸준한 다이어트와 보컬 트레이닝, 그리고 성실한 운동을 병행하며 자신의 이미지를 점차적으로 변화시켜왔다고 믿고 있다. 특히 오랜 무명 시절을 거치면서도 독학으로 노래 연습에 매진하고 꾸준한 체력 관리를 소홀히 하지 않았던 그의 성실하고 노력파 이미지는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심어주었다. 그런 그에게 한 전문의가 노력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미묘한 변화들이 보인다고 지적하니 팬들로서는 당황스러울 수밖에 없는 것이다. 다이어트 만능주의에 대한 경고? 전문가 주장의 배경. 그렇다면 이 성형외과 전문의는 단순히 박서진 씨가 성형을 했다고 단정짓는 것을 넘어 왜 굳이 다이어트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사용했을까? 그 배경에는 대중에게 흔히 퍼져 있는 오해에 대한 경고의 메시지가 담겨 있다는 분석이 나오고 있다. 많은 사람들이 살만 빼면 자신의 얼굴도 연예인처럼 드라마틱하게 달라질 수 있다고 막연하게 믿는 경향이 있는데 의사의 입장에서는 이는 지나치게 단순한 믿음이라고 본 것이다. 아무리 혹독한 다이어트를 한다고 해도 원래 가지고 있는 골격이나 코, 눈, 턱의 기본적인 형태가 극적으로 변화하는 것은 불가능하며 사람마다 체중 감량으로 인해 얼굴에서 영향을 받는 부위 또한 각기 다르다는 점을 지적한 것이다. 연예인 외모 관리, 어디까지 허용해야 할까? 사회적 논의 필요성 제기. 더욱이 이번 논란은 연예인들의 외모 관리가 어디까지 허용되어야 하며 대중은 이를 어떻게 받아들여야 하느냐 하는 사회적인 이슈와도 맞닿아 있다. 시청자들은 연예인들에게 높은 수준의 미적 기준을 기대하면서도 한편으로는 그들이 성형수술이나 시술을 받는 사실을 알게 되면 자연스러운 아름다움이 아니다라며 비판적인 시각을 드러내기도 한다.
반대로 그들도 직업인으로서 자신에게 투자할 수 있는 것이 아니냐, 얼굴 또한 자신의 자산인데 어떻게 관리하든 문제될 것은 없다는 의견 또한 만만치 않게 맞서고 있다. 박서진 씨의 외모 논란이 특히 흥미로운 지점은 해당 성형외과 전문의가 철저한 자료 조사와 함께 매우 적극적으로 문제를 제기했다는 점이다. 과거에는 연예인의 외모 변화에 대한 소문이 언론이나 인터넷 커뮤니티를 통해 먼저 확산되고 대중이 그 소문에 반응하는 수동적인 형태였다면 이번에는 오히려 한 명의 전문가가 자신의 전문적인 영역을 내세워 공개적으로 논쟁을 점화시켰다는 점에서 이례적이다. 사생활 침해 vs 대중의 알 권리. 엇갈리는 시선. 연예인의 외모 변화에 대해 의학적인 관점에서 논리적으로 접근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점차 커질 수 있는 흐름이지만 동시에 이는 사적인 영역에 대한 과도한 침투라는 비판 또한 제기되고 있다. 이에 대해 일부 네티즌들은 아무리 전문가라 할지라도 당사자가 공개적으로 밝히지 않은 부분을 굳이 들춰내며 성형 여부를 단정 지으려는 것은 지나치게 나간 행동이라는 비판적인 의견을 내놓았다. 반면 다른 누리꾼들은 공인이라면 다이어트만으로 이미지를 관리한 것처럼 홍보하면서 실제로는 성형으로 인한 변화라면 대중을 기만하는 것이 아니냐고 반박하기도 한다. 이처럼 엇갈리는 시선은 연예인의 사생활과 대중의 알 권리 사이의 미묘한 경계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든다. 여기에 더해 박서진 씨의 그동안의 이미지와 행보가 이번 논쟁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도 중요한 관전 포인트다. 그는 그동안 시청자들에게 꾸밈없는 순수함과 성실함을 강점으로 어필해온 가수이다. 화려한 외모나 스타일링보다는 진정성 있는 무대 퍼포먼스와 편안하고 친근한 분위기로 폭넓은 사랑을 받아왔다. 팬들의 옹호 vs 사회적 담론 필요성. 논쟁의 향방은? 그래서일까? 이번 외모 논란에 대해 많은 팬들은 박서진 씨도 사람인데 조금 더 멋있어지고 싶은 마음이 왜 없겠느냐, 다만 과도하거나 극적인 수술은 하지 않았을 것이다 라는 반응을 보이며 그를 옹호하고 있다. 반면 일각에서는 이번 논쟁이 단순한 가십 차원을 넘어 사회적인 담론으로 이어져야 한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다. 연예인이나 인플루언서의 외모 변화는 개인의 선택 자유와 직결된 측면이 있는 동시에 대중에게 미치는 영향력 또한 무시할 수 없기 때문이다. 특히 청소년이나 젊은 세대가 특정 방식으로만 노력하면 누구나 연예인과 같은 외모를 가질 수 있다는 잘못된 환상을 가질 수도 있고 과도한 외모지상주의를 조장하는 결과를 낳을 수도 있다는 우려 때문이다. 그렇다고 해서 개인의 자연스러운 선택이나 자기 표현을 무조건적으로 부정할 수도 없기에 어디까지를 존중하고 어디까지를 비판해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경계는 여전히 모호하다.
현재까지 이번 논란에 대해 당사자인 박서진 씨나 소속사는 아직 뚜렷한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다. 팬들의 주장처럼 실제로 그가 꾸준한 자기관리에 힘써왔고 관상학적으로나 의학적으로나 원래 얼굴 골격이 준수했다는 평가를 받아왔다는 점을 고려할 때 혹여 일부 시술을 받았더라도 그것이 지나친 과장이나 이미지 자체를 완전히 바꾸는 수준은 아니었을 것이라는 추측이 지배적이다. 이를 두고 많은 팬들은 결국 중요한 것은 박서진 씨가 어떤 과정을 거쳐 외모를 변화시켰든 그의 노래를 통해 느낄 수 있는 진정성은 변함없다는 입장을 강조한다. 그가 트로트 가수로서 쌓아 올린 성공은 단순히 외모 변화 덕분이 아니라 오랜 시간 동안 갈고 닦은 뛰어난 노래 실력과 진정성 있는 무대 매너, 그리고 겸손한 태도에서 비롯된 것이라는 믿음이다. 오히려 일각에서는 정말 극적인 성형수술이 있었다면 지금의 자연스럽고 친근한 이미지는 정반대로 갔을 수도 있지 않았겠느냐고 반문하기도 한다. 결국 이번 성형외과 전문의의 발언이 촉발한 논란은 단순한 박서진 씨가 성형을 했느냐 안 했느냐의 차원을 넘어선다. 이는 우리가 연예인의 외모 변화에 얼마나 민감하게 반응하고 또 그 민감함을 어디까지 용인할 것인지에 대한 사회적인 고민을 던졌다는 점에서 의미가 깊다. 개인적인 선택과 공인으로서의 책임 사이에서 어디까지가 허용 범위인지에 대한 대중의 의견은 여전히 분분하다. 더불어 이번 논쟁이 오히려 긍정적인 방향으로 해석될 여지도 존재한다. 미용 성형이 이미 대중화된 시대의 연예인 역시 자기관리의 일환으로 성형을 선택할 수 있으며 그 수술이 지나치지 않고 개인 고유의 매력을 해치지 않는다면 대중 또한 관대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사회적 분위기가 점차 조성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단적인 예일 수 있다. 이미 수많은 아이돌과 배우들이 크고 작은 시술 경험을 솔직하게 고백하고 있으며 과거만큼 그에 대해 심각한 거부감을 드러내는 시대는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다이어트만으로는 설명되지 않는 부분이 있다는 전문의의 지적이 나온 상황에서 한편에서는 그렇다면 다이어트로 성공한 인물처럼 홍보하며 관련 광고에 출연하는 것은 부적절하다는 문제 제기가 나올 수도 있다. 실제로 연예인이 다이어트 관련 상품이나 식품 모델로 활동할 때 그의 슬림해진 몸매가 전적으로 해당 제품의 효과인 것처럼 과장 광고한다면 소비자의 오해를 불러일으킬 수 있기 때문이다. 이러한 맥락에서 본다면 전문의가 너무 다이어트 하나로만 모든 것을 설명하는 것은 위험하다고 경고한 것은 나름대로 설득력이 있어 보이기도 한다. 이처럼 박서진 씨의 외모 논쟁은 연예인과 대중, 그리고 전문가의 시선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사회 현상의 단면을 보여주는 사례라고 할 수 있다. 누군가는 단순한 해프닝으로 치부할 수도 있겠지만 조금 더 깊이 들여다보면 연예인의 외모를 대하는 우리의 태도가 어떻게 형성되는지, 그리고 사회적 기준이라는 것이 얼마나 유동적인지를 발견하게 된다.
특히 외모에 대한 사회적 기준이 엄격한 한국 사회에서 연예인이 외모를 가꾸는 데 들이는 노력과 비용, 그리고 이를 바라보는 대중의 다양한 시선은 결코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결국 이번 사건을 통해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깨달음은 개인의 아름다움을 추구하는 행위는 충분히 존중받아야 하지만 이를 무조건적으로 감추거나 과장해서는 안 된다는 점이다. 다이어트든 성형시술이든 그 기저에는 자신을 더 나은 모습으로 만들고 싶어하는 개인의 열망이 존재한다. 다만 대중의 관심을 먹고 살아가는 연예인의 경우 그 개인적인 선택은 언제나 공적인 이미지와 긴장관계에 놓이게 된다. 박서진 씨의 사례가 던지는 질문은 바로 이것이다. 실제로 대다수의 팬들은 어찌됐든 박서진의 노래를 듣고 무대를 보면 기분이 좋아지고 위로를 받는다. 그게 중요한 것이지 코를 조금 높였는지 턱선을 다듬었는지가 왜 그렇게 큰 문제인가 라는 반응을 보이기도 한다. 그런가 하면 다른 사람들은 대중을 속였다는 느낌만 주지 않으면 되지만 그래도 대중에게 공개된 인물이라면 사실관계를 명확히 밝히는 것이 예의가 아니냐고 주장하기도 한다. 성형에 대해 긍정적인 입장이든 부정적인 입장이든 결론적으로는 연예인 스스로가 자신의 선택과 그 결과에 대해 책임지는 솔직한 태도를 보일 때 비로소 불필요한 논란은 잠잠해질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성형외과 전문의의 갑작스러운 발언을 두고 수많은 사람들이 다양한 의견을 쏟아내고 있다. 그리고 이 논란은 단지 박서진 씨 한 명에게만 국한되는 이야기가 아니라 앞으로도 연예계 전반에 걸쳐 반복적으로 등장할 가능성이 큰 이슈이기도 하다. 다만 과도한 흥미 위주의 비난이나 인신 공격 대신 연예인이라는 직업의 특성과 개인의 자율성, 그리고 대중이 원하는 솔직함 사이에서 어떻게 균형을 이룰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성숙한 논의의 계기가 되기를 바라는 목소리가 점차 커지고 있다는 점에 주목할 필요가 있다. 궁극적으로 성형외과 전문의의 지적대로 박서진 씨의 외모 변화가 단순한 다이어트만으로는 이루어지지 않았을 가능성이 있다고 해도 그것이 곧 무언가를 속였다거나 과도하게 인위적이라는 결론으로 직결되지는 않는다. 연예계는 늘 새로운 외모와 이미지를 요구받는 곳이며 그 과정에서 자신의 외모를 가꾸는 것은 이미 보편화된 자기관리 방식 중 하나이다. 중요한 것은 어느 지점에서 그 변화가 자연스럽고 긍정적으로 받아들여지느냐, 그리고 스스로에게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이다. 따라서 이번 논쟁은 연예인의 외모에 대한 대중의 집단적인 관심과 성형을 바라보는 사회적인 시선이 어떤 식으로 진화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한 단면이자 동시에 얼굴이라는 민감하고도 중요한 요소가 가지는 위력을 다시 한번 실감하게 만드는 사건이라고 볼 수 있다. 결국 박서진 씨가 앞으로 이 문제에 대해 어떤 방식으로 대응하든 많은 팬들은 그의 진심 어린 노래와 열정적인 무대를 기다리며 변함없는 응원을 보낼 것이다.
그리고 그가 진정성 있고 건강한 모습으로 무대에 설 때 대중은 비로소 외모 논란을 잠시 잊고 한 가수의 음악적인 실력과 매력에 더욱 집중하게 될지도 모른다. 그 모든 시나리오는 박서진 씨와 대중이 함께 만들어갈 미래의 이야기이다. 다만 한 가지 분명한 것은 이번에 불거진 단순 다이어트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의사의 발언이 결코 헛되지 않았다는 점이다. 이를 계기로 연예인의 외모 변화를 둘러싼 우리의 시선이 조금 더 성숙해지고 대중이 연예인을 바라보는 방식이 보다 다면적이고 유연해질 수 있다면 그 자체만으로도 충분히 의미 있는 진전일 것이다. 최근 트로트 가수 박서진 씨의 눈에 띄는 외모 변화를 두고 온라인상에서 뜨거운 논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한 성형외과 의사가 박서진 씨의 과거와 현재 사진을 비교 분석하며 단순한 다이어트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미세한 윤곽 변화가 보인다고 주장하면서 논란의 불을 지핀 것입니다. 전문가의 날카로운 분석, 팬들의 강력한 반발. 해당 성형외과 의사는 과거 졸업사진부터 최근 무대 영상까지 다양한 자료를 근거로 박서진 씨의 눈, 코, 턱선 등에서 나타나는 변화를 구체적으로 지적했습니다. 그는 체중 감량으로 인한 자연스러운 변화를 넘어 특정 부위에서 의도적인 변화의 흔적이 엿보인다는 의견을 제시하며 팬들의 뜨거운 반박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박서진 씨의 팬들은 우리 가수가 얼마나 꾸준히 노력해왔는지 알지도 못하면서 함부로 단정짓지 말라며 강하게 반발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 씨가 데뷔 초부터 꾸준한 운동과 식이요법, 보컬 트레이닝을 통해 이미지를 가꿔왔으며 특히 무명 시절부터 독학으로 노래를 연습하고 체력 관리에 힘써온 노력파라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반면 일부 네티즌들은 전문가가 저렇게 구체적인 자료를 가지고 이야기하는 것을 보면 어느 정도 설득력이 있지 않나라는 조심스러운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팬 커뮤니티와 SNS 댓글창은 찬반 양측의 의견이 격렬하게 충돌하는 논쟁의 장으로 변모했습니다. 연예인 외모 변화, 뜨거운 감자의 사회적 논쟁. 연예인의 외모 변화는 늘 대중의 뜨거운 관심을 받는 이슈입니다. 가수, 배우 등 공인의 이미지는 음악성이나 연기력뿐만 아니라 시각적인 요소와도 밀접하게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에는 예능 프로그램이나 라이브 방송을 통해 과거 모습과 현재 모습을 비교하기 쉬워졌고 인터넷을 통해 과거 사진이나 영상 자료를 빠르게 찾아볼 수 있게 되면서 이러한 논쟁은 더욱 빈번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이번 박서진 씨의 사례처럼 성형외과 의사가 직접적으로 다이어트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는 변화라고 지적하면서 논란은 더욱 증폭되었습니다.
의사의 주장에 따르면 박서진 씨의 얼굴은 전체적으로 살이 빠져 갸름해진 것은 분명하지만 코의 높이와 곡선, 눈매 라인, 턱 끝의 각도 등 일부 부위에서는 체중 감량만으로는 나타나기 어려운 변화가 감지된다는 것입니다. 일반적으로 체중 감량은 볼살이나 턱 밑 지방 감소로 이어져 얼굴 윤곽을 갸름하게 만들지만 코의 높이나 눈매처럼 뼈 구조나 연골이 관여하는 부위는 살이 빠지는 것만으로는 극적인 변화를 기대하기 어렵다는 것이 의학 전문가들의 공통된 의견입니다. 침묵하는 박서진 측, 팬들의 믿음은 굳건. 이번 논란의 쟁점이 된 이유는 박서진 씨 본인이나 소속사 측에서 성형이나 시술 관련 언급을 전혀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팬들은 박서진 씨가 데뷔 초부터 꾸준한 노력으로 이미지를 변화시켜왔다고 믿고 있으며 그의 성실하고 꾸준한 이미지는 팬들에게 큰 자부심을 심어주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한 의사가 노력만으로는 설명하기 어려운 미묘한 변화가 보인다고 주장하자 팬들은 당황스러움을 넘어 강한 불쾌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팬들은 박서진 씨가 굳이 성형 사실을 숨길 이유가 없으며 만약 시술을 받았더라도 그의 노력과 실력으로 이룬 성공이 폄하될 이유는 없다고 주장합니다. 전문가의 의도는 무엇일까? 숨겨진 배경 분석. 그렇다면 해당 성형외과 의사는 왜 굳이 다이어트만으로는 해결되지 않는다라는 표현을 사용했을까요? 그 배경에는 대중에게 흔히 퍼져 있는 오해를 바로잡으려는 의도가 있을 수 있다는 분석이 나옵니다. 많은 사람들이 살만 빼면 나도 연예인처럼 예뻐질 수 있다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지만 의사 입장에서는 이는 지나치게 단순한 믿음이라고 판단했을 수 있습니다. 아무리 다이어트를 해도 원래 골격이나 코, 눈, 턱의 형태는 극적으로 변하지 않으며 개인마다 체중 감량으로 인해 영향을 받는 부위 또한 다르기 때문입니다.